망쳐도 된다라는 생각으로 하시면 굉장히 재미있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분명 실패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예, 맞아요.
그죠? 네.
괜찮다 그랬죠?
좀 더 디자이너 같지 않나요?
제 마음대로 그냥 잘라서.
이렇게 됐네요, 정말.
네네.
이렇게 성공하셨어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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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DDP 업사이클링 패션 디자인 클래스를 강의를 맡은 국민대학교 의상디자인학과 김승현 교수입니다. 이번 세션에서는 또 다른 두 명의 디자이너분들을 저희가 또 모셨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여기 계시는 부리의 조은혜 실장님, 본인 브랜드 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성복 디자이너 브랜드 부리의 디자이너 조은혜입니다.
그래서 제가 입은 것도 부리 디자인이고 저도 매니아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러면 다음은 여기 문성호 실장님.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문스워드라는 브랜드 운영하고 있는 디자이너 문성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laughs> 두 분이 나오셔서 나라면 이렇게 업사이클링을 이런 식으로 하겠다라는 것을 저희와 같이 여러분들께 전부 다 공유하고 보여드리는 것이 목적이고요. 재미있고 신나게 부담 없이 스트레스 없이 그냥 약간 공작하는 것처럼 해보는 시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료는 지난번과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제가 스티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의류에 사용할 수 있는 laminating 필름을 사용을 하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과 같이 사용하시는 것 가위, 그 다음에 다리미, 이것만 있으면 충분히 재미있게 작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프로젝트는 실루엣을 조금 변형해서 붙이기, 그 다음에 두 번째 프로젝트는 옷 두 벌을 가지고 잘라서 이어 붙이기. 그래서 사실은 첫 번째 세션에 비해서는 난이도가 좀 많이 올라가서 와, 저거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망쳐도 된다라는 생각으로 하시면 굉장히 재미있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제가 이번에 역시 사실은 제가 예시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그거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접어서 붙이기. 아까 말씀드린 형태의 변화, 실루엣의 변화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마르지엘라라는 디자이너의 자켓인데 여기 보시면 박스 테이프 같은 것을 돌려서 그 허리를 잡아줬다고 하죠. 허리가 작아진 거죠.
네.
그래서 이거가 어떻게 보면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아방가르드한 디자인이었고요. 저희가 이런 것들을 조금 응용해서 우리가 평상시 때 입는 옷에 한번 적용해 보는 거 좋겠죠.
네.
네.
좋습니다.
네, 2부의 첫 번째 프로젝트인 접고 붙이기. 그러니까 약간의 형태를 변형하는 거죠, 그죠?
네, 약간 옷의 핏을 바꾸거나 아니면 조금 주름을 잡거나 그런 것들을 하는 작업입니다.
그죠? 예, 그 프로젝트의 프로세스는, 과정은 여기 문성호 실장님이 보여주실 건데요.
네.
본인의 컨셉과 이런 것들을 같이 한번 요거를 설명해 주시면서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저는 집에 검정색 자켓이 되게 많아요.
예.
저는 자켓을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집에 있는 자켓 중에서 이렇게 조금 넉넉한, 이제 흔히 오버핏이라고 많이 사람들이 부르는 넉넉한 자켓을 허리를 잡아서 조금 다른 실루엣으로 한번 변형을 시켜보려고 합니다.
그죠? 맞아요. 예. 네네. 예, 예.
네, 이렇게 한번 주름을 잡아서 위에 전사 테이프를 붙여서 다리미로 붙여서 한번 형태를 변형해보는 작업을 해볼게요.
네.
근데 이거 제가 하다 보니까 요것만 이렇게 해서 위에 전사 테이프를 붙이면은 조금 약할 수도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게 이제 의류용 양면 테이프가 있습니다.
그래요. 예.
의류용 양면 테이프 이거 다이소에도 팔고 인터넷에서도 쉽게 구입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예. 네, 네.
요거를 잘라서 접히는 부분에 조금 붙여주면 조금 더 튼튼해질 것 같아요.
네. 아, 그렇군요.
네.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저희는 디자이너니까 사실은 여기 허리를 어디에 얼만큼 잡아야 되는지가 좀 아는데, 만약에 이게 완전 초보자라면 그거를 어떻게 가늠할 수 있죠?
네. 그거는 보통 요 자켓은 지금 없는데 보통 자켓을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선이 있을 거예요.
네. 네. 그쵸?
보통 자켓들이 그 선을 중심으로 이렇게 허리를 잡으시면 조금 더 쉽게 잡으실 수 있어요.
예.
네.
네. 너무 재미있을 것 같고요. 요거를 그러면 하시는 과정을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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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까 말씀드린 양면 테이프를 접히는 부분 안쪽에 놓고 요렇게 접어서 한번 다리미로 눌러서 보강을 한 다음에 위에 전사 테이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저희 그냥 요 검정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네, 네. 성공하셨어요?
네, 요쪽은 요만큼 붙었는데
아, 예,
네,
여기가 살짝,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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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그 힘이 엄청 많이 필요해요.
예. 그러면 또 한 번 붙이면 돼요.
네, 맞 여기 한 번 더 붙이면 되니까 네, 반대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예, 예.
요거 조금 식으면
맞아요. 예, 예.
맞아요.
떼야 되는 거죠?
식었을 때
네.
예, 예.
떼야지.
조금 식으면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여기 보시면요. 요렇게 뜬 부분이 있는데요. 이거 의도한 게 아니라 문성호 실장님이 실수하신 거죠.
그쵸, 네.
그죠? 네. <laughs> 쿨하게 인정하셨는데요.
네, 아마 분명 실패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예.
그죠?
맞아요.
네.
괜찮다 그랬죠? 왜냐하면 또 붙이면 되거든요.
그죠? 네.
위에다가. 그래서 요거를 수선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예.
그래서 아까 그 양면 테이프를 밑에다가 한번 깔고 다리미로 살짝 눌러주시고요. 제가 한번,
그러면 실패한 부분에 안에다가 보강 테이프 하나 붙였고요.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하나를 더 얹고 있는데요.
네.
그러면은 요게 디자인적으로도 예쁠 것 같은데요?
네, 약간 배색도 되고, 이게 마침 제가 대일밴드 모양으로 잘라놔가지고.
예. 네.
네, 이거 이렇게 망치기도 했는데 입었는데 멀쩡하게 너무 귀엽네요.
네. 네. 그죠. 원래는 약간 밋밋한 검정 자켓이었는데 제가 이렇게 실루엣도 잡고 포인트 컬러도 넣고 하니까 완전 다른 자켓으로 바뀌었어요.
그렇네요. 예, 예. 그렇죠.
네.
예. 그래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잘 맞고 허리도 하면서 좀 날씬해 보이고.
네, 만약에 이렇게 잠그면은 허리가 이렇게 쏙 들어가 보이는 실루엣이고요.
네. 예.
네.
예. 검정색 자켓에서 조금 더 스타일이 들어간 되게 재미난 자켓이 된 것 같아요.
네. 조금 약간 좀 더 디자이너 같지 않나요?
엄청. 네.
<laughs> 네.
그래서 다른 분들도 한번 이런 것도 시도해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옷을 잘라서 다시 붙여서 재미있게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굉장히 일반적인 청자켓이고요.
네네.
제 계획을 살짝 말씀을 드리자면 제 마음대로 그냥 잘라서 여기도 붙이고 여기도 붙이는데 마치 박스 테이프를 붙이듯이 그렇게 길다란
네. 네네네. 네. 예.
네.
예, 예.
사각형을 가지고 할 예정인데, 네, 과감한데 은근히 좀 귀여워지더라고요.
과감한 시도네요. 예, 네.
컬러풀한 필름을 사용하게 되니까.
네네.
그래서 이 뒷면을 보시면 재단을 먼저 해서 얘를 다시 이어붙이기를 하는데 그대로 이어붙이면 좀 재미가 없으니까 살짝 틀어서 의도치 않게 붙인 박스 테이프처럼 그런 형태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네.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예. 자르는 거에 용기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죠. 네.
그죠?
네, 그래서 그냥 원래 사실 이렇게 초크도 준비하고 다 준비했는데 그냥 잘라보려고요.
예. 네네. 예. 아, 그래요?
네,
네.
예.
마음속의 선을 따라서 <laughs> 아까 박스 테이프라고 말씀드렸어서
예. 네네. 박스테이프 두께로?
네, 청테이프 같은, 맞아요,
아, 그 컬러네요. 네.
오, 예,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요 컬러.
예, 예. 그러면은 요거 자르시는 동안 여기 성호 실장님이 이거
네. 네. 네.
아, 그럴까요?
잘라주신대요. 예.
네.
네.
네, 네.
저도 잘라볼게요.
네, 네, 네.
그래서 정말로 딱 가운데 중심이 안 맞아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아, 그래, 여기겠거니 하는 선으로 조금 떨렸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아, 예.
네.
네. 아, 시원하게 아주 잘라주셨어요.
네, 이렇게 정말로 반쪽으로 잘라주시면, 네네.
예. 예. 이렇게 됐네요, 정말. 이렇게. 예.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살짝 비껴서 들어가는 부분으로 갈 거고, 이렇게 같이 합쳐지는 부분에만 이 테이프가 들어갈 수 있게 길이를 이렇게 놔서 얘가 커버될 수 있게끔 이렇게 잡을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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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그리고 또 이런 잘라서 붙이는 작업을 하실 때는 제가 연습을 해보니까 늘어나지 않는 소재로 하는 게 좋더라고요.
네.
제가 티셔츠 잘라서 붙이는 연습을 한번 해봤었는데 그거는 좀 잘 늘어나서 이렇게 옷끼리 연결할 때 잘 안 맞는 경우가 조금 생기거든요.
아. 네네. 네. 예. 예.
그래서 이런, 네, 잘라놨을 때 이렇게 말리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데님이라든지 아니면 면 자켓 이렇게 늘어나지 않는 소재로 하는 게 훨씬 더 쉬우실 거예요.
그리고 좀 말리죠. 예. 네. 예. 예.
하고 그 위에 아까 성우 실장님께서 잘라주셨던 박스 테이프 형태, 조금 더 자유로운 형태를 이 겉에다가 이렇게 붙이려고요.
네.
얘는 겉에 붙일 예정이고 아까 그 아이보리 컬러는 안쪽에 붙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로 눌러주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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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전에 보셨던 것처럼 그 뒷부분을 쭉 잘 누르시면 이렇게 실제 청테이프를 누른 것처럼 이렇게 딱 잘 붙게 되는 자켓이 됩니다. 그리고 이 자켓은 시간 관계상 저희가 미리 이제 만들었었던 다른 자켓인데 이런 주머니 입구 부분에 붙이면서 실제로 사용도 할 수 있게끔 만들었는데 한번
한번 입어봐도 될까요?
네.
네네 교수님.
네. 그리고 여기에 약간 이런 색깔 들어간 것도 되게 재미있는 것 같아요.
네.
예, 잘
올리세요, 교수님.
네.
입겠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농담이고요. 예, 여러분들도 업사이클링 프로젝트 접고 붙이기 그리고 이어서 붙이기를 전부 다 맞춰봤는데요. 난이도가 조금 올라가다 보니까 사실은 하다가 실패도 좀 하시고 근데 그거를 다시 메이크업을 하신 것도 있었고요.
맞아요. 네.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실패해도 괜찮다. 그거 충분히 다시 붙여서 수정할 수가 있거든요. 요렇게 하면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재미있는 프로젝트 많이 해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여러분들과 같이 조금 더 또 재미있는 프로젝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로써 DDP 업사이클링 패션 프로젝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실장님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